아, 드디어 내일이면 드디어 콤포스텔라에 도착을 하게 되고요. 오늘과 내일 정말 마음 가볍게 몸도 가볍게 걸을 수 있네요. 삼십육 킬로미터 남았네요. 와, 얼마 안 남았다. 어머,
어, 야, 꽃이 이런다.
어머, 무슨 꽃이 이렇게 생겼어.
그자?
너무 예쁘다.
어,
이거 봐.
그자? 더 들어줄까?
나 이런, 이런 꽃 처음 봐요.
그니까는, 어, 이시키고, 위에는, 어, 방울처럼 이렇게.
밑에는 이렇게 생겼고, 이 옆에는 또 이렇게 방울이 매달려 있어. 걔가 이제 피나 봐.
어, 이게 이제 이렇게 피나 보다, 그자? 어, 성년 아닌 것이, 어, 되게 이쁘네.
야, 이거 진짜 예쁘다. 어. 오늘의 목적지 십구 킬로미터 중간에 한 번 쉬고 쭉 왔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음, 수고했어요.
드디어 대망의 마지막 도보입니다, 여러분.
출발하겠습니다.
콤포스텔라 도착하면 오늘 열두 시에 축복 미사가 있대요. 그래서 그 미사에 참석하기 위해서 오늘 좀 일찍 출발했어요. 신자가 아니어도 축복을 해주기 때문에 꼭 미사에 참석해라 라고 하더라고요. 안 보이니까 막 그냥 막 걸었거든요.
삼 점 팔 킬로미터 나가, 삼 점 팔 킬로미터 가면은 제가 그 십 킬로미터.
여기가 몇 킬로야?
십삼 점 팔이다.
십삼 점 팔 킬로미터 남았네.
어,
이제
아, 이거 이제 사진이 찍힌다.
동이 텄어요. 이제 십삼 킬로미터만 가면 드디어 콤포스텔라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괜히 가슴이 막 벌써부터 벅차려고 하는데 아직은 안 되고 가서 그 직접 걸어갔을 때 느낌이 어떤지를 한번 느껴볼게요. 차로 갔을 때 성당 앞에서 사람들이 막 부둥켜 안고 기뻐하고 울 때 어, 저렇게 감동적이야? 그랬는데 정말 그 느낌이 어떤지 직접 한번 <laughs> 경험해 보겠습니다. 이제 조금만 더 가면 딱 십 킬로미터 남았다는 표식이 나올 거거든요. 지금 십 점 삼오공, 삼백오십 미터만 더 가면 딱 십 점 영영영이 나오는 저 표지석을 만날 수가 있어요.
올라. 오, 누나.
<laughs>
Good.
십 점 영영영. 야, 여러분 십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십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음.
드디어 종착역에 다가갑니다.
<laughs> 십 킬로미터 남았다.
자, 왔어요. 이제 고시가 얼마 남지 않았다 이러면서 <laughs> 봅시다.
오케이.
지금 너무 이른 시간이라 바가 문을 안 열어가지고 여기에서 쉬었다 가기로 했습니다. 저 벤치에서 쉬고 있는데 이 차가 오는 거예요. 사장님이 출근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를 들어갈 수가 있게 됐어요. 이게 문인가?
어, 그렇지.
어. 어우, 실례합니다. 어우, 따뜻해, 따뜻해. 너무 분위기 좋고 아늑하다.
오, 이게 연결이 되네.
어, 여기는 레스토랑이고 바깥쪽이 바 같아.
어, 응, 그러네.
새우 찍었고 이제 딱 마지막 여기 한 칸 남았습니다. 이거는 콤포스텔라 가서 찍을 거고요. 이렇게 자리가 없으신 분들은 바깥에다가도 찍으시더라고요. 밖에 많이 찍었네요. 여기 카페 벽에 이렇게 동전들을 많이 붙여놨어요. 저희가 백 원짜리를 네, 저렇게 높이. 그리고 여러분 궁금하면 오백 원, 오백 원은 어디다가
나 이렇게 켜져 있어.
커피 마시고 다시 출발합니다. 콤포스텔라가 가까워지니까 어, 사람도 많아지네요, 확실히. 이따가 저분들 다 성당에서 만나겠어요. 오 점 영팔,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여기 오 킬로미터 남은 지점에 제주도랑 협, 협연? 그 결연을 맺어서 돌하르방이 있대요. 그걸 보러 가겠습니다. 아, 오늘 하늘 너무 예쁘다. 어제까지 비 왔는데 오늘 비가 안 오고 날씨가 너무 좋아요. 아, 여기가 아니고 오백 미터 더 가야 된다. 이거 올레길 표시다. 이건 산티아고 표시고. 그리고 이 공원 언덕에서 콤포스텔라가 내려다 보인다고 합니다. 우리는 지금 기쁨의 언덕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 돌하르방은 여기 있습니다.
아, 여기가 돌아가.
돌하르방도 콤포스텔라 쪽을 보고 있네요.
어, 그.
반가워.
반가워, 제주.
반가워요, 할아버지.
아, 할아버지. 그거.
음, 아, 간세.
간세가 얘야, 얘.
제,
어.
또 나시게요. <laughs> 음, 사람 정말 많네. 학생들 단체로 왔나 봐요. 앞으로 가볼까?
You already? Yeah.
엄청
와, 콤포스텔라. 콤포스텔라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아직까지는 좀 덤덤해요. 가보면 또 어떨지. 이제 멀지 않았어요.
네.
한편,
정말 한 이백 미터 남은 느낌입니다.
네. 왼쪽에 지금 성당 종탑이 보여요. 저 문을 통과하면 광장이 나오고 그곳이
와!
도착했습니다.
아, 그럼
와, 드디어 생장부터 콤포스텔라까지 팔백 킬로미터를 걸어서 왔습니다.
교수님 너무
여러분 수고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화이팅! <laughs> 언니 수고 많았어. 아이고 고생 많았어요. 어, 차로 왔을 때랑은 다르게 가슴이 벅차네요. 성당을 배경으로 한번 찍어볼까? 내가 해냈다. 감동적이에요. 너무 벅차고. 와! <laughs> 아, 축하드립니다.
전구간 일 등.
오, 전구간 매일 일 등. 수고하셨습니다.
대박. 또 꼴찌래.
대박, 대박.
잘했어, 설아 씨. 자기 정말 애썼어. 고생하셨어요. 동지애 느껴. 동지애 느껴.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숙소에서 씻고 좀 쉬다가 저녁 먹으러 가고 있어요. 다른 때 같으면 쉴, 쉴 때, 아, 내일 또 걸어야 되는구나 생각을 하는데 걷지 않아도 된다는 생각이 좋기도 하면서 아쉽기도 하고 시원섭섭하다? 딱 그런 것 같아요, 느낌이. 어쨌든 기분이 좋습니다.
Some broken hearts never mend. Some memories never end. Some tears will never dry. My love, you will never die. But in my homeland, the where I was born. One thing I know for sure now, that there were the Bangalore. Left her in old San Antonio, 'cause I could not afford her. I cannot forget the Alamo. When the sun refuses to shine, oh Lord, I want to be in that number. Oh, when the sun refuses to shine.